สวัสดีค่ะ 잼ค่ะ 안녕하세요, 잼입니다. 지난 영상 평서문 일 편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잼타이 회화편은 문장의 패턴을 익힐 수 있게 진행할 예정이에요. 첫 페이지 오른쪽에 단어들로 패턴을 익힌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에서 더 다양한 단어들을 이용해서 패턴에 익숙해지도록 구성했으니까 혼자 공부하실 때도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평서문 만들기 두 번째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오른쪽에 있는 단어 먼저 볼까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나는 학생입니다. A는 B이다 의 형식의 문장을 배울 거기 때문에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뭐뭐이다 라는 단어가 있어요. 첫 번째부터 우선 볼게요. 이것이라는 니, 니 이성이에요. 이 니 같은 경우는 장음이에요. 제가 요거를 빼먹었는데 뒤에도 지금 약간 틀린 단어가 있어요. 제가 블로그에 올리는 피디에프 파일은 수정해서 올릴 거니까 그냥 그대로 뽑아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의 이다, 뭐뭐이다 라는 뜻의 영어로 따지면 is겠죠. 뺀과 크가 있어요. 둘 다 평성이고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밑에 단어 마지막 하나 보고 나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 단어, 책이라는 뜻의 낭스인데요. 이 단어는요, 둘 다 사성이에요. 사성, 사성. 근데 이게 회화하다 보면 발음하기가 어려워요. 낭스 이렇게 하기가. 그래서 잘 들어보시면 이렇게 사성과 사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에는 삼성과 사성으로 발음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책 같은 경우는 낭스 이렇게 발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 패턴 들어가기 전에 일단 요 뭐뭐이다라는 뜻의 두 가지 차이점을 좀 볼게요. 저도 그랬지만 처음에 이제 태국어 배우시는 분들이 이 부분 굉장히 헷갈려하고 궁금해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따로 정리를 해봤어요. 뺀과 크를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 뭐뭐이다 라는 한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 뉘앙스가 어떤 건지 알려면 일단 문장을 많이 접해보는 수밖에 없는데, 그 전에 미리 조금 설명을 드리면 나중에 문장을 접했을 때 아, 이래서 뺀을 쓰는구나, 이래서 크를 쓰는구나 아실 것 같아요. 우선 뺀 말고 크 먼저 볼게요. 크. 크 같은 경우에는 A는 B이고 B는 A라는 두 가지 모두가 성립이 돼야 돼요. 그래서 고유 명사 등에 적합하거든요. 어떤 사물을 정확하게 꼭 집어서 말할 때요. 예를 들면 이 건물은 경복궁입니다.
이 문장을 경복궁은 이 건물입니다 라고 해도 틀리지 않죠. 우리가 아직 태국어 단어를 모르니까 모르는 단어가 오는 자리에는 한국어로 대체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건물 그 경복궁, 경복궁 그 이 건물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태국어 회화 연습하실 때 단어 모르면 그냥 이렇게 한국어를 넣어서 우선 연습을 해보세요. 그래도 태국어 패턴에는 익숙해지기 때문에 내가 그 단어를 알 때까지 연습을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돌아와서 이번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이전에 언급한 적 있을 때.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어떤 행사에 갔어요. 어떤 행사에 가서 옆에 있는 친구한테 오늘 행사에는 학생도 한 명 참가한대 라고 말하는 중에 앞에 어떤 사람이 지나가요. 제가 친구한테 저 사람이 학생이야 라고 얘기했어요. 이 경우에는 뒤집어서 학생이 저 사람이야 라고 말해도 이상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미 이전에 한번 언급을 해서 이미 친구와 저 사이의 학생은 이 행사에 참여하는 단 한 명의 학생이 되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한국어로 해석을 하자면 요 바로나 그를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바로 그 학생이야. 저 사람이 바로 내가 말한 그 학생이야 라는 의미가 되겠죠. 만약에 아무런 사전 정보 없이 저 사람은 학생이다를 설명하고 싶을 때는 뺀을 써야 해요. 왜냐면 학생이 저 사람인 건 아니니까요. 한번 여기 뺀 쪽을 한번 볼까요? 뺀, 상태를 나타냄, 자격이나 지위, 뭐 직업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건데요. 나는 선생님이다. 나를 A라고 하고 선생님을 B라고 하면 A는 B가 되지만 선생님이 나이다 는 말이 안 되죠. 아까 크 얘기할 때 예시를 들었던 이 문장에서 뺀과 크를 둘 다 쓸 수 있는데 그 뉘앙스가 다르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이 뺀과 크의 뉘앙스 차이를 조금 더 잘 느낄 수 있게 제가 다른 예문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의문사, 요거는 나중에 배울 거긴 한데 지금은 설명을 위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태국어에서 무엇, 영어로 what을 뜻하는 단어는 아라이예요. 아라이. 이게 오늘 우리가 배울 뺀과 크와 함께 쓰일 때 어떻게 변하는지, 의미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확인할게요. 첫 번째, 제가 옆에 써놨는데요. 뺀 아라이 하면은 상태를 나타낸다고 했죠. 뺀이. 그래서 무슨 상태야?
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무슨 상태야? 라는 게 무슨 말인지 와닿지가 않죠? 이게 너 무슨 일 있어? 무슨 일이야? 이런 의미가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크 아라이라고 하면은 크, 말 그대로 뭐뭐이다. 그게 뭔지 궁금한 거예요. 크 아라이. 그게 뭐야? 제가 이번에도 상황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친구를 만나러 갔어요. 친구가 손에 뭔가를 큰 걸 들고 있고 표정이 굉장히 안 좋아요. 제가 친구한테 เป็นอะไร 라고 물어보면 이거는 너 무슨 일 있어? 너 왜 그래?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나서 제가 또 물어봅니다. 크 아라이. 너 들고 있는 건 뭐야? 너 그거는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가 뜻이 다른 이유는 เป็น과 คือ가 다르게 쓰인다는 의미겠죠. 요거 두 개는 확실하게 기억을 해놓고 나서 넘어갈게요. 우리 이제 첫 번째 패턴부터 볼게요. 지금 단어가 이것, นี่랑 책, หนังสือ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เป็น과 คือ 둘 다 사용 가능하다는 거, 뉘앙스가 다르다는 거, 이거 기억해놓고 한번 볼까요? นี่เป็นหนังสือ 뜻은 뭘까요? 이것은 책입니다 라는 뜻이겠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นี่คือหนังสือ 이것도 이것은 책입니다 라는 뜻이겠네요. 좀 더 와닿게 해석을 하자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태국어는 이 เป็น과 คือ라는 동사 자체로 의미가, 뉘앙스가 좀 변하지만 한국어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똑같이 뭐뭐이다, 뭐뭐입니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조사로 느낌을 좀 다르게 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삼 번을 볼게요. 사실 오늘 배울 것 중에 삼 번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지난 시간에 ไม่에 대해서 배우셨죠. 동사 앞에 ไม่가 붙으면 아니라는 뜻이 된다는 것. 하지만 여기 보시면 ไม่เป็น 혹은 ไม่คือ가 아니에요. ไม่ใช่예요. ไม่ใช่ เป็น과 คือ를 사용하는 경우 두 가지 다 공통적으로 아니라는 뜻을 나타낼 때는 ไม่ใช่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책이 아닙니다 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것은 นี่ไม่ใช่หนังสือ가 되겠네요. 어렵지는 않지만 요 ไม่ใช่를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요거를 조금 쉽게 기억할 수 있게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ไม่ 아시죠? 아니다 라는 ไม่. 그럼 뒤에 오는 ใช่는 뭘까요? ใช่ 같은 경우에는 맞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ไม่ใช่ 하면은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나중에 의문문 할 때 배울 거지만 대답할 때 그 말이 맞다라고 말할 때 ใช่ 이렇게 하면 돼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다다음 시간인가 배울 거니까 일단은 넘어가고 오늘 패턴에 먼저 좀 익숙해지도록 할게요. 오늘 역시 여러 가지 단어를 준비했는데요. 이 단어들을 발음해 보기 전에 한 가지 먼저 설명을 드릴 게 있어요. 첫 번째, พวก이라는 이 단어, 뜻 보시면 뭐뭐들이라고 나오죠. 이 단어가 어떤 단어 앞에 붙어서 복수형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 예를 들면 아까 배웠던 นี่ 같은 경우 앞에 พวก이 붙으면 พวกนี้ 이것들이 되고, 여기서 하나 볼까요? 중간에 학생이란 단어를 한번 볼까요? นักเรียน인데요. พวกนักเรียน이라고 하면 학생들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พวก은 알고 계시면 좋아요. 사람한테도 쓸 수 있고 사물한테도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지난번처럼 단어를 두 번씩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무엇 무엇들, พวก, พวก. 두 번째, 그것, นั่น, นั่น. 세 번째, 저것, โน่น, โน่น. 이어서 네 번째, 나, 저라는 뜻, 남자만 사용하는 거예요. ผม, ผม. 다섯 번째, 당신, คุณ, คุณ. 우리, เรา, เรา. 학생, นักเรียน, นักเรียน. 그 다음 대학생, นักศึกษา, นักศึกษา. 그 다음 태국인, คนไทย, คนไทย. 한국인, คนเกาหลี, คนเกาหลี. 핸드폰, มือถือ, มือถือ. 가방, กระเป๋า, กระเป๋า. 이 단어에서도 설명드릴 게 있어요. 여러분들, 남성분들 존댓말 하실 때 뒤에 어떤 걸 붙여야 되나요? ครับ이죠. 근데 요게 뉴스가 아닌 실생활에서 들어보면 ครับ이 캅으로 들려요. 이것과 마찬가지로 กระเป๋า 같은 경우도 까빠오 이렇게 들리거든요. 요 발음 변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중 자음에 대해서 아시면 이해하기가 쉬워요. 잼타이 글자 공부 십삼 편에 모음의 생략과 이중자음 편을 참고 근데 이 영상이 오십 분짜리예요. 태국어 글자 공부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변형도 많고 예외 법칙도 많고 발음하는 법칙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거를 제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엄청 길어졌어요. 근데 만약에 글자 공부에 아직 전혀 관심이 없다면 오히려 보다가 태국어를 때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어들을 이용해서 문장 만드는 걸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เป็น을 이용한 문장인데요. 요 เป็น에 어울리게 상태가 나타나는 단어들을 사용해 볼게요. 제가 한국어로 말하면 태국어로 어떻게 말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거나 발음을 해보세요. 당신은 태국인이다. 당신, คุณเป็น 태국인이다. คนไทย คุณเป็นคนไทย 난이도를 살짝 높여볼까요? 우리들은 대학생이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พวก이 먼저 나와요. 어떤 단어 앞에. 그래서 우리들이라고 하려면 พวกเรา라고 하셔야 돼요. พวกเราเป็น 대학생이다. นักศึกษา พวกเราเป็นนักศึกษา 하나만 더 해볼게요. 나는 한국인입니다. 근데 남자분이 하시는 걸로 나는 한국인이에요. 존댓말까지 한번 해볼까요? 나는 ผม เป็น 한국인입니다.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ผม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이라고 하시면 돼요. 두 번째, 크를 한번 사용해 볼까요? 이번엔 크에 어울리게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저것은 핸드폰이다. 저것, โน่น โน่น คือ 핸드폰, มือถือ โน่นคือมือถือ 그 다음 문장은요. 그것은 책이다. 그것, นั่น 그 책이다. 아까 배웠어요. 여기 있습니다. หนังสือ. 그래서 그것은 책이다를 말하려면 นั่นคือหนังสือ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마지막. 이것들은 가방이다. 어떻게 말할까요? 여러분들 혹시 이것 찾고 계신 거 아니죠? 여기 있어요. นี่인데 들을 먼저 말해야 되죠. 그래서 พวก พวกนี้ พวกนี้ คือ กระเป๋า 가방 กระเป๋า พวกนี้คือกระเป๋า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패턴을 볼게요. ไม่ใช่를 사용한 문장이에요. 뭐는 뭐뭐가 아니다. 바로 가볼게요. 이것은 핸드폰이 아니다. 방금 했죠? 이것. นี่ นี่ ไม่ใช่ มือถือ นี่ไม่ใช่มือถือ 우리들은 태국인이 아니다. 들 먼저 사용해야겠죠. พวกเราไม่ใช่คนไทย 마지막 문장 한번 해볼게요. 당신들은 학생이 아니다. 당신들을 말하려면 พวกคุณไม่ใช่นักเรียน พวกคุณไม่ใช่นักเรียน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오늘도 굉장히 쉽지 않았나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이 우리가 배운 평서문 일 번과 이 번 형식을 가지고 의문문을 만들 거예요. 이제 드디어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역시 마지막은 퀴즈로 끝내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พวกนักศึกษาไม่ใช่คนเกาหลีค่ะ พวกนักศึกษาไม่ใช่คนเกาหลีค่ะ พวก 뭐뭐들 นักศึกษา 대학생 대학생들은 ไม่ใช่ 뭐뭐가 아니다. คนเกาหลี 한국인 한국인이 아니다. 정답은 대학생들은 한국인이 아니다 입니다. 여러분들 연습하시거나 복습할 때는 꼭 성조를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의문문 만들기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สวัสดีค่ะ.